허중식님은 되게 섹시하게 생기셨어요.
섹시. 기대돼, 기대돼.
그래서 이 컨셉을 조금 섹시하게 갈 거예요.
와, 다 치우고 했어?
아, 뭐야.
저 이게 기본 자세야, 이게. 와우!
컷, 오케이.
와.
치명적인 표정 가능한 치명적인 표정.
노출은 괜찮으세요? 노출은 괜찮으세요?
노출은 괜찮으세요?
진짜 왜 저래?
너 왜 그러는 거야?
노출은 괜찮으세요?
배까지는 가능합니다.
네, 배, 오케이. 그러면
한번 해보세요. 예.
뭐야?
아야, 뭐야.
운동 가능하시죠?
운동은 가능합니다.
왕자 며칠 만에 나오실 수 있나요?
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러면 메이크업으로 바로 가능합니다.
예.
메이크업으로 바로 가능합니다. 바로 가능합니다.
아, 너무하시다.
아, 진짜 그만해.